안녕하세요. 3월 28일자 이수페타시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 탐정입니다. 4만원을 넘고 계속해서 날아갈 줄 알았던 이수페타시스 주가가 여기서 횡보 구간을 크게 돌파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쉽죠? 저도 그렇습니다. 자, 보면은 지난번 하락은 제2호와의 소송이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 양봉은 이 관세 문제가 점점 해결이 됨에 따라 나스닥도 회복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음봉이 다시 나왔거든요. 이거 역시 관세 문제예요. 지금 관세 문제를 위아래 계속 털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도 불확실성이 있어서 그래요. 이 불확실성을 누가 키웠냐? 트럼프도 키웠고 그 다음에 한국의 언론도 키웠어요. 제가 언론을 보니까 현대차가 관세가 없대. 그래서 상당한 기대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알고 보니 현실은 어때요? 25% 얄짤 없습니다. 다만 어때요? 현대차가 미국에 있는 공장에서 생산하는 자동차에 대해서는 없다. 근데 바깥에서 수출하는 데에서는 25% 관세 있다. 이렇게 해석이 나오니까 <clears throat> 관세가 좀 줄어드나 했다가 아, 생각보다 크네. 또다시 하락세로 이렇게 빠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 자체 문제는 지금 다 나왔어요. 지금 유증 문제로 나왔고, 근데 이거 금강머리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제2호 소송 나와서 이렇게 하락했었어요. 상호 관세 문제 되고 있는데 이것도 다 지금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떨어진 게 얼마? 38,000원이라고요. 하지만 무엇 35,000원만 지켜준다고 하면 이렇게 오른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제 다음 주 돼봐야 알겠지만 상호관세 문제가 어떻게 흘러갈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이런 식으로 떨어졌다 간다 라고 한다면 여기는 어떻겠습니까? 바로 이수페타시스의 신규 주주분들이 바라시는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물론 기존 주주분들은 여기서 매수하셨을 경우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수익을 보고 계시겠죠. 여기서 크게 날아가지 않아서 지금 답답한 상황이실 테고요. 이 관세 문제는 4월 2일이 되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발효가 됩니다. 그 이후에 세계 경제는 관세에 적응을 하게 되고 이후 미국의 경제 성장성이라든지 AI의 수요가 이제 확정이 되게 되면서 이수페타시스의 목표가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 구간에서 많은 개인들은 다 털어버렸어요. 이수페타시스, 아, 예전에 오르더니 이렇게 답답하네. 3월 10일부터 3월 27일까지 모든 개인들은 물량을 덜어내기만 했습니다. 이 물량을 기관하고 외인이 전부 다 샀어요. 보니까 한투 중에서도 상당한 매수가 있었고, 삼성증권 보이시죠? 키움증권에서도 일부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개인들은 계속 팔았는데 이 물량을 외인과 기관이 받아본 건 무엇이겠어요? 이 횡보 구간이 끝나면 날아간다 이 말 아닐까요? 자, 그러니 기존 주주분들, 그리고 좀 더 매력적인 타점이 나오게 되면 여기 들어가실 신규 주주분들, 그리고 평단가가 여기라서 살짝 물려있는 분들, 모든 공통된 희망이 뭡니까? 매도죠. 이제 여기 구간에서 샀었어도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어. 왜? 앞으로 날아갈 거니까. 근데 어디서 매도를 해야 제일 좋은 구간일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항상 고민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보면은 월봉, 양봉 계속 이어나가고 있죠. 만약에 이수페타시스가 그동안의 악재를 뛰어넘지 못하고 하락할 거였으면 여기서 음봉 나와서 이런 식의 헤드앤숄더로 빠졌어야 해요. 근데 영상에서 제가 지금 한 네다섯 번째 얘기하고 있지만 expanded 상승 패턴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확장형 상승. 자, 보면 이수페타시스의 지지선은 주봉 60주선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지를 받았었기 때문에 요 구간을 보시게 되면 저점, 저점 증가했죠. 고점, 고점 증가했죠. 따라서 이러한 상승 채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런 식의 채널에서 한번 위로 올라갔다가 하단 채널로 내려왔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채널 위로 올라갈 수가 있다고 한다면 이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 흐름 이어나가게 됩니다. 그 인내심을 견디지 못한 개인들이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는 거를 기관과 외국인이 다 받아먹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4월 2일인 일주일만 딱 기다려보세요. 일주일 이후엔 충분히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기존 주주분들 일주일만 더 기다려 보시고요. 여기가 평단이신 분들 물려서 너무 고통받지 마세요. 그리고 새로 이수페타시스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지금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 들어가도 됩니다. 어차피 떨어져 봐야 여기 위거든요. 그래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제가 모시고 있으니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 이수페타시스가 중간에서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런 식의 요동을 치게 되는지까지 제가 전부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최종 목표가인 10만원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왜 10만원이냐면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시가총액이 약 2.4조 원 되거든요. 근데 3만 8천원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이제 이수페타시스의 시총이 무조건 6조 정도는 충분히 찍을 수가 있습니다. 왜 6조가 찍을 수 있냐고요? 아, 그거는 공장 생산량 capacity 때문에 그런데 지금 1, 2, 3공장 가동되고 있거든요. 그랬는데 4공장, 5공장 추가됩니다. 지금 1, 2, 3공장에서 추가 50% 생산량이 만들어지고 있고 4, 5공장에서 이전 생산량만큼 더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약 2.5배 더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8,000원에 약 2.5배인 10만원에 도달한다. 제가 이렇게 결론을 냈어요. 자, 영업이익률이 13%입니다. 매우 좋죠.
이수페타시스의 영업이익률이 지금 삼성전자보다도 좋아요. 삼성전자 영업이익률이 지금 6.7%거든요. 그럼 이수페타시스의 영업이익률이 삼전보다 두 배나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요즘에 주가가 고전을 면치 못하는 이유 알겠죠? 왜 이수페타시스 주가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것을 기대할 것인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이 고다층 PCB는 어떻다? 단순 PCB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공 기술이 있기 때문에 만들기 어려워서 AI 시대에서 많은 수요가 있다. 공장에서 찍어내기만 하면 팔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문이 들어올 것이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수페타시스의 폭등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딱 보시게 되면 요 횡보 구간만 뚫으면 그냥 바로 날아가는 겁니다. 날아가는 게 전고점이고 2차로는 10만원 2028년이에요. 자, 그때까지 제가 혹시 모를 변수에 대하여 여러분들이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여기 010-4469-6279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어떤 식으로 이수페타시스의 매매를 대응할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수페타시스 주가 여기 최고가에서 같이 한번 매도해 보세요. 저도 수익 인증하고 여러분도 같이 수익 인증을 해서 우리 한번 계좌 크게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